북한에서 십오 년 노동교화형을 선고받은 린우드의 한인 케네스 배 씨가 특별수용소에서의 생활을 시작했습니다. 십오 일 에이피통신은 케네스 배 씨가 특별수용소로 이송됐다는 것 외에 구체적인 근황에 대한 내용은 확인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. 북한 당국은 금주 초 배 씨가 지난 십 일 자신의 가족에게 재판 결과에 대해 항소를 할 수 없다며 가족에게 미국 정부에 자신의 사면을 촉구하도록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브이오에이 방송은 평양 주재 스웨덴 대사관 관계자가 지난 십 일 배 씨와 접촉했다고 국무부의 한 관리가 밝혔다고 전했습니다. 이 관리는 지난 십사 일 브이오에이와의 전화통화에서 북한에서 미국의 이익대표국 역할을 하는 스웨덴 대사관 측이 배 씨를 또다시 면담했고 국무부가 배 씨 가족들과도 정기적으로 연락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